여러분, 오늘 우리는 인내와 성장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이 주제는 우리 모두에게 중요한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인생을 살아가면서 조급함을 느낍니다. 우리가 원하는 결과가 빨리 나오지 않으면 실망하고 실패를 경험하면 자신을 탓하며 쉽게 포기해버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는 점점 더 조급해지며 왜 내 노력은 보상받지 않는 걸까라는 생각에 빠지게 되죠. 하지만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꽃이 피기 전까지는 반드시 시간이 걸린다는 것을요. 일본 속담에서도 말하듯이 모든 일에는 과정이 필요하며 이 과정에서의 인내는 우리를 더 깊이 성장하게 만든다는 사실을 깨달아야 합니다. 세상에 단번에 이루어지는 것은 없다는 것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종종 눈에 보이는 성과만을 쫓으며 조급해하지만 실제로 중요한 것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의 단단한 준비입니다. 대나무를 예로 들어보겠습니다. 대나무는 처음 몇 년 동안 땅속에서 뿌리를 내리는데 집중합니다. 눈에 보이는 성장은 없지만 그 시간 동안 깊고 튼튼한 뿌리를 내리며 자신을 준비시킵니다. 그 후 갑작스러운 성장을 이루며 하늘로 치솟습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눈에 보이는 성과만을 중요하게 여기지만 진정으로 중요한 것은 그 과정에서 이루어지는 준비입니다. 시간이 걸리는 일일수록 더 큰 가치를 가진다 라는 말처럼 우리는 그 시간을 통해 더 큰 성장을 경험하게 됩니다. 많은 위인들도 이러한 시간을 거쳐 성장했습니다. 에디슨이 전구를 발명하기까지 1000번이 넘는 실패를 겪었다는 것은 잘 알려진 이야기입니다. 그는 수많은 실패에도 불구하고 실패를 성공으로 가는 과정이라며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에디슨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실패한 것이 아니다. 나는 1000가지 방법을 찾아낸 것이다. 이처럼 실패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가능성의 시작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그것을 성장의 기회로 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면 여러분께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지금 인생에서 조급함을 느끼고 있지는 않습니까? 혹시 원하는 성과가 나오지 않아 좌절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순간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꽃이 피기 전에는 반드시 시간이 필요합니다. 오늘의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과연 나에게 도움이 될까? 나는 이 일을 통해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 한 걸음 한 걸음이 쌓여서 결국은 큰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헨리 포드는 말했습니다. 실패는 성공으로 가는 과정일 뿐이다. 많은 사람들은 실패를 두려워합니다. 실패는 곧 좌절이고 패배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실패는 우리가 성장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우리가 어릴 때 자전거를 배울 때를 떠올려 보십시오. 처음부터 균형을 잘 잡고 자전거를 타던 사람이 있었나요? 모두 수없이 넘어지고 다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일어나 자전거를 타는 법을 배웠습니다. 만약 한번 넘어졌다고 포기했다면 우리는 결코 자전거를 타지 못했을 것입니다. 이처럼 실패는 우리가 배우고 성장하는 기회입니다. 실패를 통해 우리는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깨닫고 다음에는 더 나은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실패 없는 성공은 없습니다. 오히려 실패가 없는 인생은 진정한 성장을 이루지 못한 인생일지도 모릅니다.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포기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전설적인 농구 선수 마이클 조던도 처음부터 성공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는 고등학교 시절 농구팀에서 탈락하는 아픔을 겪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실패를 통해 더욱 노력했고 결국 세계적인 농구 스타가 되었습니다. 마이클 조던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9,000번 이상의 슛을 놓쳤고 300번 이상의 경기에서 졌다. 나는 여러 번 실패했고 그것이 내가 성공한 이유다. 그의 말처럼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끊임없이 도전하며 노력한 결과가 바로 그를 세계적인 선수로 만들어준 것입니다.
또한 세계적인 베스트셀러인 해리포터 시리즈를 쓴 J.K. 롤링 역시 여러 출판사에서 거절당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포기하지 않았고 결국 수많은 독자들에게 사랑받는 작품을 탄생시켰습니다. 그녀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았고 끝까지 인내하며 자신을 믿었습니다. 그녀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나는 실패를 통해 더 강해졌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실패는 여러분을 더 강하게 만들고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시키는 기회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인내하고 성장할 수 있을까요? 그 방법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작은 목표를 세우고 꾸준히 노력하세요. 큰 목표를 세우고 한 번에 이루려고 하면 쉽게 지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작은 목표를 세우고 하나씩 성취해 나가면 성취감을 느끼면서 꾸준히 나아갈 수 있습니다. 작은 성취들이 쌓여 큰 성과를 이루는 법입니다. 둘째, 실패를 긍정적으로 받아들이세요. 실패는 나를 멈추게 하는 것이 아니라 더 나아가게 만드는 계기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그것을 배움의 기회로 삼아야 합니다. 실패를 겪을 때마다 자신을 비난하기보다는 그 경험을 통해 무엇을 배울 수 있을지 생각해 보세요. 셋째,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가지세요. 조급함을 내려놓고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상에는 시간이 지나야만 이루어지는 일들이 많습니다. 나무가 자라기까지, 꽃이 피기까지 시간이 걸리듯 우리의 성장도 마찬가지입니다. 긍정적인 마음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다 보면 어느새 목표에 도달해 있을 것입니다. 넷째, 자신을 믿고 끝까지 포기하지 마세요. 우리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있다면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진심으로 원하는 것이 있다면 그 꿈을 이루기 위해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꾸준히 노력하세요. 여러분이 지금 견디고 있는 어려움은 언젠가 여러분을 더 강하게 만들 것입니다. 그리고 그 끝에는 반드시 좋은 일이 찾아올 것입니다.
오늘을 견디면 내일은 더욱 밝고 아름다운 날이 올 것입니다. 꽃이 피기 전까지는 반드시 시간이 걸립니다. 여러분이 지금 걷고 있는 길이 힘들더라도 결국은 아름다운 꽃을 피울 것입니다. 그리고 그 꽃은 여러분의 인내와 노력의 결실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선택이 미래의 여러분을 만듭니다. 인내하며 성장하는 길을 걸으십시오. 여러분이 지금 걸어가는 길이 바로 여러분의 미래를 만들어 갈 것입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